먼저 지난주 금요일 마감 상황부터 보도록 할게요. 다우지수는 0.8% 하락을 했습니다. 낙폭이 생각보다 좀 컸고요. 주간 기준으로는 다만 0.1% 상승을 했어요. S&P 500과 나스닥 지수는 각각 1.2%, 1.6%. 이 정도면 급락이죠. 이렇게 했고 주간 기준으로도 각각 0.2%, 0.4% 하락을 하면서 2주 연속 내림세를 이어갔습니다. 목요일장만 하더라도 분위기 괜찮았는데 하룻밤새 또 분위기가 확 반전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갑자기 또 빠진 이유 저희 찾아봐야죠. 일단 계속 뭔가 물가에 대한 압력이 누적이 됐습니다. 8월 소비자 물가지수, 그 이후에 나온 생산자 물가지수도 예상보다 좀 높게 나왔어요. 다만 시장에서는 위안을 삼았죠. 그래, 예상보단 높았지만 그 경로, 우리가 예상하고 있는 그 경로 안에는 있어. 이걸 벗어난 건 아니야. 이 정도면 괜찮아. 경제 상황 나쁘지 않잖아. 물가는 잘 잡히면서 경제도 견뎌주는 거 우리 이거 괜찮게 생각해야 되지 않아? 요런 인식이 깔렸었죠. 근데 금요일에는 이게 계속 누적이 되다 보니까 에따 모르겠다. <laughs> 그래서 이제 하락 쪽으로 방향이 잡혔는데요. 수입 물가지수. 사실 수입 물가지수도 중요해요. 이게 결국은 수입 가격이 높아지면 그게 이제 우리 일상 소비 속에서 물가가 높아지기 때문에 영향을 미치는데, 근데 이게 그동안은 중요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시장에서 주목했던 게. 근데 이번에는 이제 다 외신들이 수입 물가지수로 꽂고 한 거 보면 그냥 물가 압력이 만만치 않구나라는 걸 또다시 보여줬다는 점에 있어서 이게 금요일장에서는 조금 부각이 됐습니다. 수입 물가지수도 0.5%로 나왔어요. 전월 대비. 그러면서 이게 7월에 기록했던 0.1이라던가 시장의 예상 0.3보다 높게 나온 겁니다. 작년 5월 이후 이 수입 물가지수가 최대 상승폭을 기록을 했는데요. 역시나 이 유가, 에너지 가격 상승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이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계속 계속 누적이 되니까 아, 이 물가에 생각보다 안 잡히네. 약간 이런 인식이 좀 불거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경제 지표들도 나름 다 좋았습니다. 8월 산업 생산이 0.4%로 7월보다는 조금 낮아졌습니다만 예상을 크게 웃돌았고요. 뉴욕 제조업 경기 지수를 알 수 있는 이 지표도 1.9를 기록했는데 이게 8월에 마이너스 19, 그리고 시장에서는 이번 달에 이 9월에도 한 마이너스 10 정도 예상을 했는데 웬걸? 이게 그냥 플러스로 돌아선 거예요. 이 뉴욕 제조업 지수는 기준점이 0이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위축 국면이었고 지난달에도 위축 국면이었고 이번 달에도 위축 국면 이어갈 거야. 근데 조금 더 개선이 되는 정도라고 예상을 했는데 오히려 이제 확장 국면으로 넘어가 버리니까 이게 이렇게 된 거죠. 이 긴축에 대한 우려, 뭐 이런 부분들이 맞물렸다라고 보시면 될 텐데, 다만 경제지표는 사실 약간 혼조되어 있기는 했습니다. 미시간대가 집계한 소비자 심리지수는 전월이라던가 시장 예상보다 또 낮게 나왔거든요. 소비자들이 생각하는 앞으로 경기 상황에 대한 어떤 기대, 뭐 이런 요인들, 그런 심리, 이런 것들은 오히려 조금 더 위축된 걸로 나왔어요. 그리고 기대 인플레이션도 예상보다 더 낮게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지난 2021년 1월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으니까 사실 시장에서 요 미시간대 지표에 주목을 했더라면 더 좋았겠지만, 뭐 앞서 좀 물가 압력이 좀 심화되고 있는 그런 지표들에 또 주목을 했고, 이번 주에 아무래도 FOMC 회의가 있다 보니까 그 경계감이었다라고 사실을 이해하는 게 더 맞을 것 같기는 합니다. 국제유가도 많이 올랐습니다. 서부 텍사스산 원유 10월물 인도분 가격이 또다시 0.7% 오르면서 이제 90.8달러까지 올라섰는데요. 중국의 경제지표가 괜찮게 나왔었죠. 이게 반영이 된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중국의 소매 판매 지표와 산업생산 지표가 예상보다 그래도 잘 나왔어요. 근데 그거는 사실 저희가 반가워해야 할 일이긴 해요. 중국 경제에 대한 우려가 컸던 만큼. 다만 중국 경기가 괜찮으면 원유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것이고, 그러면 또다시 유가를 자극할 수 있다. 뭐 이런 부분들이 좀 맞물리면서 국제유가가 상승을 했는데, 요즘 이제 유가를 시장에서 많이 보기 시작했던 만큼 이런 부분들도 이제 어떤 긴축에 대한 우려를 조금 더 부채질을 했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금요일에는 이런 지표들이 좀 많았고, 요즘 또 미국 증시 안에서, 미국 시장 안에서 계속 이제 저희가 그냥 편하게 넘어갈 수 없는 게 파업 이슈인 것 같습니다. 지금 헐리우드에서도 뭐 배우들, 작가들, 뭐 이런 스태프들의 파업이 좀 장기화되고 있는 흐름들 나오고 있고요. 물류 업계에서도 요즘 파업 심각하죠. 그래서 옐로우, 그때 제가 기업명은 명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아예 기업이 파산을 할 정도로 좀 그런 이슈가 있고, 거기에다가 지금 그 항공사들도 이 파업 이슈가 크잖아요. 조종사들 우리 뭐 임금 40% 올려줘 막 이러면서 항공사들은 대부분 이제 다 협상은 마무리를 했는데 그 인상폭이 상당히 컸죠. 그러면서 항공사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제트유 가격도 많이 오르는 데다가 임금 이슈까지 올라가면서 이제 마진 그 전망치는 막 엄청나게 후려치고 있는 뭐 이런 흐름인데, 여기 이제 또 전미 자동차 노조도 파업에 가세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자동차 빅3, 그러니까 스텔란티스, 포드, GM 요 빅3사를 먼저 타겟으로 해서 이제 파업이 시작됐는데요. 목요일 저녁부터 해서 요 각사의 한 공장 공장에서 이제 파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 전미 자동차 노조의 그 노조원이 한 14만 6천만 명이라고 하는데요. 이 중에 13,000명이 이제 파업을 시작을 했고, 요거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확대를 해 나갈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뭐 업체들 입장에서도 뭐 구조조정으로 맞대응하기도 하고, 뭐 우리 윈윈하는 전략을 찾아보자라고 하면서 이제 당근과 채찍을 다 내놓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 노조의 요구사항을 보니까 시급 40% 인상. 우리하고는 이 레벨이 좀 다르긴 해요, 확실히. 그죠? 그리고 주 32시간 근무로 단축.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하루 8시간이라고 한다면 이제는 주 4일 근무를 많이 요구하는 뭐 그런 느낌이에요. 그죠? 그리고 전통적 연금 방식으로 복귀시키고 보상 단계 철폐, 뭐 요런 것들을 지금 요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내용을 딱 봐도 기업들이 완전히 다 이거를 수용하기에는 내용들이 좀 세죠. 그러면서 아무래도 합의 과정이 꽤 이루어져야 할 뭐 그런 단계인 것 같은데, 뭐 그러면서 일단 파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문제는 증시 입장에서는 아, 그냥 저 산업의 이야기들인가 보다라고 해석할 수 없는 게, 이제 앞으로 우리 3분기부터는 기업들의 실적이 좀 바닥을 찍고 어느 정도 개선을 할 거야라는 기대감들이 나오고 있는데, 요 파업 이슈가 결국은 기업 마진 이 회복의 발목을 또 잡을 수 있다라는 우려들로 이게 좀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이션와이드의 이 마킷해킷 투자 리서치 책임자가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요. 파업이 확대되면 결국은 제대로 이 가동들이 안 되면 공급망에도 분명 차질이 생길 수밖에 없고, 이렇게 되면 뭐 공급망, 거기에 기업 마진 이게 다 훼손이 된다. 이렇게 되면 결국은 경제 전방에 전반적으로 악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라고 하면서 요거를 이제 약간 경제, 기업 마진 이 측면으로 더 많이 깊숙이 해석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뭐 할리우드나 이런 데는 해당 기업들이 적어요. 근데 이게 물류, 거기다 뭐 자동차 이렇게 넘어가면 이게 확실히 이제 공급망과도 연결이 되고 뭐 이렇다라는 점에 있어서 확실히 이제는 좀 우려가 되는 상황입니다. 이번 주에는 뭐니 뭐니 해도 가장 핵심은 20일 수요일 날 FOMC 회의죠. 3월, 6월, 9월, 12월에 연준은 FOMC 회의 후에 점도표도 공개를 합니다. 이 점도표는 뭐 올해 연말까지, 그리고 내년, 그리고 약 장기적 관점에서 요 연준 인사들이 금리 전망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점으로 찍어서 보여주는 건데, 그게 이제 9월에도 아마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게 앞으로 금리 정책의 방향성을 읽을 수 있다라는 점에 있어서 이번에는 뭐 금리는 아마 동결은 거의 기정사실화 되고 있고, 거기에서 나오는 뭐 성명서, 기자회견 내용들 뭐 요걸 좀 체크해보되, 이 점도표에서 또 많은 내용을 담고 있을 거기 때문에 이번에 점도표 매우 중요하고, 그리고 FOMC 회의 이번 회의에서의 관전 포인트로는 그 중립금리가 상향되느냐 이 부분에도 시장에서는 상당히 주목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 중립금리는 저희가 몇 번 얘기는 했지만 인플레이션을 자극하지 않으면서 잠재 성장률을 달성할 수 있는 상당한 이 이상적인 금리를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인플레 목표치가 2예요. 그죠? 이고 지금 중립금리를 약 0.5로 봐서 2.5% 정도가 얘들이 갈 그 방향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인플레 목표치에 도달하게 되면은 연준의 기준금리는 한 2.5 정도로 가면 된다라는 수준이 이제 이 중립금리일 텐데 이 중립금리 자체가 점점 점점 높아지고 있는 듯한 흐름을 보여요. 그러니까 지금은 한 0.5 정도인데 이게 이보다 더 높아질 수 있다라는, 그렇게 되면 아무리 인플레이션 목표치에 도달하더라도 예전처럼 완전한 그런 저금리 기조로 이제 갈 수는 없다. 절대적인 금리 수준 이게 이제 더 높아질 수 있다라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이 중립금리가 상향되는지 그 여부 이게 이제 상당히 핵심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 연준 인사들이 앞으로 경제 전망, GDP 성장률을 어떻게 보느냐. 그리고 내년에 지난 6월에는 내년에 한 기준금리를 4번 정도 인하를 해서 총 100bp 정도 2024 연도에는 내릴 것이다 라고 했는데 요게 이제 한 어느 정도로 어떻게 바뀔 것인지 뭐 요런 부분들이 이번에 주요한 관전 포인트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의 때 우리가 체크할 내용들이 좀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외에는 뭐 주택 지표들 좀 많이 나올 것 같고 기업 실적은 오토존, 페덱스, 제너럴 밀스 요런 기업들 실적 발표가 좀 예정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